안녕하세요. 오늘은 월요일이어가지고 바로 로데오로 왔습니다. 8시 30분이고요. 오늘 쌀쌀합니다, 날씨가. 오늘은 바로 여기 로데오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부자 let's go. 현재 시간은 8시 53분이고요. 여기 로데오에서 짧은 거 하나 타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9시 5분이고요. 발레 느낌으로 하나 탔습니다. 여기서는 또 여기 근처에서 대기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9시 8분이고요. 여기 로데오에서 짧은 거 하나 더 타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9시 20분이고요. 발레 느낌으로 하나 더 탔습니다. 여기서는 또 여기 근처에서 대기하겠습니다. 여기 학사예요. 현재 시간은 9시 38분이고요. 로데오에서 대치동 가보겠습니다. 콜이 잠깐 좀 끊긴 것 같아서 그냥 살짝 대치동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10시 6분이고요. 대치동 은무아파트 왔습니다. 여기서는 버스를 한번 타야 됩니다. 버스 그냥 빨리 오는 거 보고 뭐 삼성 아니면 다시 로데오, 뭐 선릉 버스 타서 생각하겠습니다. 대치동 혼잡합니다. 버스 기다리고 있었는데 지금 10시 16분이에요. 여기 대치동에서 여기 포이 사거리 쪽이거든요. 그냥 바로바로 이어 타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10시 36분이고요. 여기 양재동 왔습니다. 여기는 그 포이 사거리거든요. 여긴 좀 선택권이 있어요. 포이 사거리 여기서도 대기해도 되는데, 저는 여기 오면 예전에도 한번 언급하긴 했는데 저 양재 시민의 숲역 저쪽도 좋아하거든요. 저기도 이렇게 먹자가 많이 형성돼 있어가지고 우선 여기 포이 사거리에 잠깐 있다가 콜이 없으면은 저기 시민의 숲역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제가 약속의 땅이 몇 개 있거든요. 양재 시민의 숲역 앞쪽 먹자가 제가 진짜 좋아하는 콜지예요. 그리고 한 30분 정도 있었는데 콜 하나, 두 개 울리더라고요. 오늘 확실히 월요일이고 날씨가 추우니까 이제 좀 술 안 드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서 버스 타고 여기 강남이 약간 미치거든요. 11시 17분이고요. 서초역 쪽이더라고요. 이거 짧은 거 하나 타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11시 36분이고요. 서초동 왔습니다. 아직 감기가, 몸 상태는 좋은데 목 상태가 아직 안 좋습니다. 여기서는 서초역 바로 옆이거든요. 우선 서초역 가가지고 잠깐 있어 본 다음에 아직 2호선 살아있는 것 같은데 선릉으로 넘어가던지 하겠습니다. 지하철 타려고 서초역 왔는데 11시 43분이에요. 바로 그냥 이어서 타겠습니다. 영등포 가보겠습니다. 손님이랑 같이 올라오느라 멘트를 못했습니다. 여기는 영등포 시장역 근처인데 우선 M버스 타고 저기 합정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바로 지금 M버스 오거든요. 슈퍼세이브 했습니다. 바로 와요, 버스. 합정이랑 서교동 라인으로 가겠습니다. 서교동 왔습니다. 조금 있어 보고 버스 아직 다녀서 그냥 종로 2가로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서 조금 대기하다가 또 만약에 콜이 없다 <laughs> 그러면은 또 M버스 타고 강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버스 타고 오면서 콜은 한두 콜씩 들어오긴 했거든요. 우선 대기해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1시 17분이고요. 종각에서 조금 아래쪽이거든요. 여기서 일산 백석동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2시 15분이고요. 백석동 왔습니다. 경유가 있어가지고 오, 금액이 좋아졌습니다. 여기는 백석 약간 위쪽이거든요. 우선은 백석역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오늘 운이 좋습니다. 2시 37분이고요. 여기 백석동에서 강서구 염창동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3시 23분이고요. 염창동 왔습니다. 오는 길에 경유가 있어가지고 추가 10,000원 받았습니다.
여기서는 M버스 타고 다시 합정으로 가면 되거든요. 우선 좀 뛰어야 돼요. 버스 검색해봤는데 지금 버스 와요. 5분 남았는데 우선 좀 뛰겠습니다. 슈퍼세이브 했습니다. 저랑 비슷한 경력을 가지신 분들은 우선 만약에 착지 도착하셨다 그러면 버스 먼저 검색해보세요. 예전에는 카메라 먼저 켰는데 요즘에는 카메라 켜기 전에 M버스 먼저 검색하거든요. 저거 N62번 타고 합정 가겠습니다. 혹시라도 합정 갔는데 상상 셔틀 강남 가는 거 살아있으면은 그거 타고 강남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상상 셔틀 막차 있어가지고 다행히 강남으로 왔습니다. 저는 근데 아이폰이어가지고 이거 상상 어플 설치가 안 되는데 갤럭시 쓰시는 분들은 이거 꼭 설치하셔가지고 이거 무료 셔틀이거든요. 제가 예전에 영상 하나 만들어 놓은 거 있는데 여기 위쪽에다가 링크 걸어 놓을게요. 이 영상 보시면 그래도 도움 조금 되니까 상상 어플 없으신 분들은 꼭 설치하세요. 정자에서도 픽업되고 일산에서도 픽업되고 부천인가? 거기서도 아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기서는 강남, 역삼, 선릉, 이 테헤란로 라인으로 가가지고 복귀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6시 31분입니다. 퇴근했습니다. 역삼에서 복귀콜을 하나 잡았어요. 이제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으셔가지고 혹시나 해가지고 그래도 그냥 출지 갔는데 이제 거의 도착할 때쯤 갑자기 취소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콜 보고 왠지 오늘은 복귀 콜이 좀 어렵다 싶어가지고 그냥 지하철 타고 왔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화요일이 좀 안 좋거든요. 오늘은 진짜 좀 일찍 나와가지고 그 화요일에 징크스를 한번 깨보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이따 저녁에 봬요. 안녕.